평생토록 잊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큰 은혜를 베풀었는데도 도리어 원한을 사게 되는가 하면 하찮은 선심이 때에 따라서는 큰 기쁨을 주는 경우가 있다. 그러므로 남에게 은혜를 베풀 경우에는 때와 처지를 잘 헤아려서 베풀어야 한다. 세상에 보기 드문 기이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천박하여 원대한 식견이 없다. 위대한 것은 평범한 일상생활 속에 있는 것이지 결코 비범하거나 기이함 속에 있지 않다. 또 홀로 세상을 등지고 괴로움을 무릅쓰면서 지키기 어려운 절개를 억지로 지켜나가는 것은 진정한 지조가 못 된다. 진정한 지조는 마음에서 스스로 우러나오는 것이지 억지로 생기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에 분노가 불길처럼 솟아오르고 욕심이 물결처럼 밀어닥칠 때 누구나 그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을 억제하려는 그 무엇이 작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양심이다. 이러한 때에 크게 반성하여 마음을 돌릴 수 있으면 분노와 욕심 같은 악마는 사라지고 참된 양심이 나타나게 된다. 사실대로 공정한 판단을 내리지 않고 한쪽 말만 믿어 악한 사람에게 속는 일이 없도록 하라. 자기의 능력을 지나치게 믿고 만용을 부리지 말라. 자기의 장점을 내세워 남의 단점을 들춰내지 말라. 자기가 무능하다고 해서 남의 유능함을 시기하지 말라.
누구나 단점을 갖고 있으므로 남의 단점을 덮어주는 아량이 있어야 한다. 만일 이것을 들추어내어 남에게 알린다면 이것은 자기의 단점으로 남의 단점을 공격하는 것이 된다. 또 완고하여 융통성이 없는 사람이 있으면 잘 타일러 깨우쳐 주어야 한다. 만일 그렇지 않고 성내고 미워한다면 이것은 자기도 완고한 주제에 남의 완고함을 깨우치려는 것이다. 마음이 흩어져 산란할 때에는 정신을 집중시켜 깨달을 줄 알아야 하고, 이와 반대로 지나치게 긴장되어 있을 때에는 마음의 고삐를 풀어놓아 늦출 줄 알아야 한다. 만일 그렇지 못하면 정신이 혼미한 병에서 겨우 벗어나도 곧 초조감에 사로잡히게 된다. 남이 나를 속이고 있는 줄 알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남에게 모욕을 당해도 얼굴빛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러한 태도에는 무한한 품격이 있고 또 무한한 활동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다. 역경과 곤궁은 인격을 단련하는 용광로와 쇠망치의 구실을 한다. 이런 단련을 받은 사람은 몸과 마음이 아울러 강철 같아서 유능한 인물이 될 것이요. 이런 단련을 받지 못한 사람은 몸과 마음이 함께 연약하여 큰 일을 하지 못할 것이다.